달리기 전 준비운동. 달리기 전 준비운동을 충분히 해야 합니다. 발목도 잘 돌려주시고 무릎도 충분히 풀어주세요. 달리다 아프면 즉시 멈추고 아픈 곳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준비운동을 무시하게 되면 저처럼 아킬레스건이 끊어질 수 있어요. 제 종아리는 두꺼워서 컴플렉스긴 했지만 근육이 많아서 걱정 없었고 롱킥에 유리하다 생각했었는데 다치고 나니 그동안 너무 혹사했던 시간들이 너무 아쉽기만 합니다. 준비운동과 마무리운동을 등한시 했던 터라 후회가 됩니다. 누구든 운동 전에는 충분히 몸을 풀어주시고 잠시 후에 운동을 한다는 신호를 몸에게 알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킬레스건이 끊어지고 나니 회복이 더디고 예전의 몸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 같아요. 총 맞은 것처럼 딱 하는 소리와 함께 끊어졌던 그 순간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준비운동이 중요한 거였고 다친 날에도 운동장 한 바퀴 걷다가 슈팅 연습하고 바로 시합에 출전해서 레프트윙으로 전반 십팔 분여 뛰다가 통증이 있어 수비로 내려가던 순간 공이 내게 왔고 받자마자 턴을 시도하는 찰나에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수술해주신 원장님께서 이제 축구나 등산 같은 격한 운동 하지 말고 수영이나 하면서 잘 사용하시라고 말씀해주셨는데 그 말이 어찌나 서운하고 분하고 억울해서 억척같이 다시 걸으려고 노력했고 수술 일 년 만에 뛰기 시작했고 마침내 남승룡 마라톤 십 킬로미터를 완주했습니다. 다친 지 이 년이 지났음에도 아직 아킬레스건이 부드럽지 못하고 두꺼워 다시 한번 끊어질 수 있다는 무서운 생각에 무리하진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항상 준비운동 잘하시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준비운동 꼭 잊지 마시고 준비운동은 동적인 운동, 마무리운동은 정적인 운동으로 구분해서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시면 건강하게 슬로우 러닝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문제 많은 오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